2026년 2월 10일 화요일 새벽기도입니다. 고린도후서 4장 1절부터 6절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자비를 힘입어서 이 직분을 맡고 있으니 낙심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부끄러워서 드러내지 못할 일들을 배격하였습니다. 우리는 간교하게 행하지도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왜곡하지도 않습니다. 우리는 진리를 환히 드러냄으로써 하나님 앞에서 모든 사람의 양심에 우리 자신을 떳떳하게 내세웁니다. 우리의 복음이 가려 있다면 그것은 멸망하는 자들에게 가려 있는 것입니다. 그들의 경우를 두고 말하면 이 세상의 신이 믿지 않는 자들의 마음을 어둡게 하여서 하나님의 형상이신 그리스도의 영광을 선포하는 복음의 빛을 보지 못하게 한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 자신을 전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주님으로 선포합니다. 우리는 예수로 말미암아 우리 자신을 여러분의 종으로 내세웁니다. 어둠 속에 빛이 비쳐라 하고 말씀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속을 비추셔서 예수 그리스도의 얼굴에 나타난 하나님의 영광을 아는 지식의 빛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아멘. 율법은 하나님의 심판을 위한 법입니다. 죄를 깨닫게 하고 죄에 따라 심판을 받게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복음은 하나님의 자비입니다. 죄로 인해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을 용서하시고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자비입니다. 우리가 복음을 전하는 것도 하나님의 자비에 힘입어서 맡은 직분입니다. 우리가 복음을 듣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서 구원을 받게 되는 것도 하나님의 자비이고, 내가 믿는 복음, 내가 믿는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게 된 것도 하나님의 자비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자격이 없기 때문이에요. 자격이 없는 사람이 자격을 가지게 된 것은 내가 노력해서 된 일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비로 된 일입니다. 우리가 복음으로 구원을 받는 것도, 그 복음을 사람들에게 전하는 것도 모두 하나님의 자비라는 것입니다.
자비로 말미암은 일은 내가 자랑할 수 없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자비를 힘입었다. 하나님이 나를 자비롭게 여기셨다. 이건 자랑할 수 있겠죠. 하나님이 나에게 하신 일을 자랑하는 것은 하나님을 찬양하는 일이니까요. 하지만 그게 마치 자기의 공로인 것처럼 내가 잘나서 내가 잘해서 그렇게 된 것처럼 자랑하는 것은 하나님을 무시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하신 일을 가로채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바울은 뜻밖의 말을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자비를 힘입어서 이 직분을 맡고 있으니 낙심하지 않습니다. 복음을 전하는 직분이 하나님의 자비를 힘입어서 맡게 된 것인데 그건 영광스러운 일이고 자랑스러운 일이잖아요. 근데 바울은 낙심하지 않는다고 말합니다. 이 말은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이 낙심하고 좌절하게 만드는 상황이 있다는 뜻이에요. 고린도 교회의 율법주의자들이 바울을 비롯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을 비난하고 조롱했고 고린도 교회 일부 교인들이 이에 동조한 일을 두고 말하는 것입니다. 이로 인해서 모욕당하고 상처 입은 사람들이 있었고 이들이 낙심해서 의기소침해 있었다는 거지요. 근데 바울은 이들에게 말합니다. 이 일은 우리가 하고 싶어서 하는 일도 아니고 하나님의 자비를 힘입어서 맡은 직분입니다. 그러므로 어떤 일을 당해도, 모욕을 당하고 조롱을 당해도 우리는 낙심하지 않습니다. 이건 낙심할 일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진리를 말하고 있고 구원의 복음을 전하고 있으며 하나님이 맡기신 거룩하고 영광스러운 직분을 감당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조롱당하는 것도 바로 그 때문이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렇게 무시당하고 조롱당하고 핍박당하는 것이 낙심할 일이 아니라 오히려 자랑할 일이라고 바울은 말합니다. 바울은 고린도 교회에서 이런 문제를 일으킨 사람들을 이렇게 평가합니다. 그들의 경우를 두고 말하면 이 세상에 신이 믿지 않는 자들의 마음을 어둡게 하여서 하나님의 형상이신 그리스도의 영광을 선포하는 복음의 빛을 보지 못하게 한 것입니다. 이 세상의 신이란 말은 하나님 말고 다른 신이 있다 그런 뜻이 아니고 사탄 마귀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들이 믿는 사람들을 미혹해서 영광스러운 일을 오히려 부끄럽게 여기거나 영광스러운 일을 하다가 낙심하게 만든다는 것이죠. 우리가 세상에서 그리스도인으로 살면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할 때 이런저런 어려움들을 겪게 됩니다. 우리가 전하는 복음에 대해 무관심한 사람도 있지만 우리를 반대하고 공격하는 사람도 있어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 같은 기독교인들 중에서도 우리를 비난하고 조롱하는 사람들이 있단 말이죠.
이런 일을 당하면 우리도 낙심하거나 의기소침해지기가 쉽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우리 자신을 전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주님으로 선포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낙심할 것도 없고 중단하거나 포기해서도 안 되는 것입니다. 바울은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그리고 오늘 믿음으로 살려고 애쓰는 우리에게 위로와 격려를 전합니다. 어둠 속에 빛이 비치라고 말씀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속을 비추셔서 예수 그리스도의 얼굴에 나타난 하나님의 영광을 아는 지식의 빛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살면서 우리의 삶으로 복음을 전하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맡기신 거룩한 직분입니다. 우리가 직분을 감당하다가 당하는 고난과 수치는 부끄러움이 아니라 자랑이고 영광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낙심하지 않습니다.